안녕하세요. ES식품원료입니다. 저희 식품원료를 사용하시다 보면 가장 많이 받는 전화, 또 가장 많이 받는 상담이 이 원료를 어떻게 써야 되느냐, 또 어떤 원료들이 있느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튜토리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방송을 보시고, 유튜브 방송을 보시고 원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떤 원료를 언제 사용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좀 아실 수 있게 도움이 되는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먼저 저희 원료 카탈로그만 봐도 공부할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희 카탈로그인데 일반적으로 넘기는 카탈로그가 아니라 이렇게 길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10년째 이런 카탈로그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만들고 또 저희가 내용을 기입하고 또 업데이트를 매년 또는 매 분기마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많은 내용들이 지금 변경이 되고 업데이트가 되고 있지만, 이런 내용들이 다가 아니라 자세한 내용은 사이트에 가시면 더 있다는 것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카탈로그 내용은 보통 색, 향, 맛, 식감 이런 식으로 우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면과 뒷면인데 앞면에 보시면 다시 색, 향, 맛, 식감으로 나눠 놨습니다. 식감 또는 맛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것들은 먼저 이쪽 면은 어디에서 왔는지, 원료들이 어디에서 추출이 되었고 어디에서 제품이 나왔고 이런 출처를 밝혀주고, 또 얼만큼씩 투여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향 같은 경우에 0.2%, 전체 향의 0.2%를 투여한다든가, 색 같은 경우도 거의 향이랑 비슷하게 갑니다. 그리고 맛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물을 쓰셨는지 아니면 농축 성분을 썼는지에 따라서 몇 프로 정도를 쓰는 게 좋을지에 대한 내용이 여기 이 면에 있고요. 그 뒷면에는 해당 원료들에 대해서 색향, 맛, 식감별로 이름만 나와 있습니다. 이것만 봐가지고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알기 좀 힘드실 거고요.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다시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 있는 내용들은 사이트에 가시면 자세한 내용들이 상세 내용에 들어와 있고요. 그 내용을 보고도 잘 모르시겠다, 그런 경우에는 저희 연구원들에게 대표번호나 아니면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방송에서 또 자세한 내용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